자전거 보관소인가요? <laughs>
아니, 진짜 옛날 것도 막 있어서 여기부터 좀 말씀드리고 이거는 잘 모르시죠?
아, 오. 와. 예. 저 무한도전에서 살짝 봤어요.
여기서도 촬영했었어요.
아, 진짜요?
저 그 노도 있는데 그리고
야. 음. 아, 예. 아,
안에도 한번 보시라고.
아, 우와.
우와.
이야.
이게 이거 쇠대예요.
우와.
한번 들어보셔도 돼요. 무게가 어느 정도.
오, 가벼워. 생각보다.
이것도 안에가 비어 있어요.
오. 생각보다 가벼워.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힘을 주는 거는 이제 탄성이 있어서 이렇게 휘면서 하는데 이제 옆에 이 충격은 약하죠.
네, 네, 네. 네.
그냥 깨져버리죠.
아. 어, 이게 딱 진수하는 딱 느낌인데, 이, 이게 사람이 들지는 않죠?
이거요?
네.
어디서? 일 인승은 혼자 들고 가요.
아, 아, 그래요?
십사 킬로그램밖에 안 되니까.
아, 그러네. 오.
우와. 내 신는 트레일러가 저거예요.
와. 아, 저거예요?
길, 길어요, 그래도. 튀어나와요, 앞뒤로.
아.
좀 어느 정도. 그리고 이쪽으로
오. 와.
신발 해주시고.
네.
핸들. 네, 핸들은 뭐 이렇게 잡을 필요 없고 약간 이렇게 잡으면 잡으시면 되고, 엄지손가락은 이거 말고 이렇게 말아서.
네. 아.
네. 저희가 천천히 하면은 뭐 열 몇 개 이렇게 나올 거고, 빨리 하면은 뭐 삼십 개 이상 나올 거고.
음. 네. 네, 네.
시간 그리고 거리.
오.
한번, 네.
아, 네.
그것까지 근데 가는데 좀 중간에 안 나오시고 이런 분이 많아서 그거까지 딱 하면 진짜 매력을 느끼고.
음. 아.
원래 실제 저걸 타면은 눌러주고 나가야 되는데 지금 이걸 자세 배울 때는 처음이니까 그냥
아. <laughs>
이거를 턱을 너무 밑으로 가지 말고 살짝만 다리 사용해서 네, 힘을 주시고 이렇게 되면 내가 힘 줄 수 있는 구간이 짧아지니까 그래서 길게 타라고 말씀드려요.
어. 아, 최대한 길게.
내려갈 때 조심하시고 조심하시고.
이게 좌우로 흔들리지는 않는 거죠?
아, 이거는 고정돼 있어요.
아. 안장이 카본인데?
컨트롤도 안 되고 막
우와.
그렇게 가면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처럼 앞으로 효율적이다 해서 교차가 되는 건데 왼손이고, 자, 요걸 이렇게 눌렀죠.
아. 아.
누른 상태에서 자, 한번 넣어볼게요.
네. 아, 요 근처에서.
왜냐면 핸들을 너무 빨리 잡게 되면 서울에서는 많이 오셔서 토요일 날 아침에는 안 들립니다.
아.
그죠? 네. 저희는 기본 자세부터
네.
야. <laughs> 뭐야?
오후 일정 있어요?
아, 아니, 아니.
없어요.
오늘 오늘 그냥 아, 한잔하고 가는 걸로.
너무 좋아. 한잔하고 저녁까지 육아 같이 해줘.
너무 좋네. 아니 이거 뭐야? 이거 고기 완전 진심이었어.
좋다.
아. <laughs>
냄새나?
안돼 안돼.
귀여워. 우리 파비앙 삼촌이 현우 담당이구만. 위에다 바르는 거예요?
다 굽고
그러지 않을까?
네.
올릴까요?
아, 다 굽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어.
어, 너
이거 뭐 그냥, 예.
팬이 아니어가지고.
둘이 간다.
음. 좋았어. 와. 미쳤다. 와.
어, 이런 게 있구나.
지글지글.
현우찡 이제 그만.
뭐 하나 더 올려?
하나 더?
하나 더. 아, 어, 뭔가 애매할 것 같기도 하고.
두 개? 오케이.
네, 두 개만 일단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좋았어요.
지글지글. 지글지글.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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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글지글. 어. 아오.
어, 현우야.
현우야 일로 와. 엄마한테 와.
어, 그래.
솔방울.
솔방울 찾으러? 으아, 추워.
같이 가자.
응.
여기 가면 돼.
어.
여기 가면 엄마. 여기 손바를 찾아가자.
추워. 응. 현우가 찾아오면 안 될까?
그런데.
네, 한 삼십 분 더 익혀야 될 것 같아.
야. 응.
오빠 핸드폰 어딨어?
내 핸드폰? 내 주머니에 있지? 왜?
핸드폰 얘한테 있어. 나 사진 찍으려고 했어.
어, 써. 와, 기가 막힌다. 와.
맛있을 것 같아.
응.
양으로 누가 골랐어?
파비앙.
오.
뭔가 있어.
내가 엄한 것 같아. 교육에 있어서.
음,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음.
근데 진짜 엄마 빡셌어요.
아, 그래요?
네.
아버님은?
아빠는 약간 그냥 하고 싶은 거 해라 주의고, 엄마는 되게 진짜 와.
음. 엄마가 거의 꽉 잡고.
네.
안 돼. 그럼 이렇게 멀리 가.
와. 색깔 미쳤는데?
십 분 더.
오.
오. 마크의 관로.
응. 맛있을 것 같아.
갈비 쪽이구나.
네.
냄새가.
오, 눈매워.
아, 미쳤다. 아, 타우.
어. 이거 장갑.
네, 괜찮아.
어, 잘 익었네.
오.
와. 음. 음, 맛있겠다. 살다 살다 이런 고기를 먹어보네.
완벽하다. 지금 제일 맛있다.
네, 완벽한데요, 지금. 네.
무 뽑아온 거 봤어?
한 거는 좀 잘라. 아, 뭐? 어디서 물을 뽑아?
봐봐, 손에 있는 거 봐봐.
아, 저게 뭐야?
몰라.
이게 자르는 그 결이 있어요?
어, 요쪽이 목살이고요.
네.
얘가 가브리살이에요.
오. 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돼요?
우와.
네.
오케이. 나도 배웠어.
앉았어?
오케이. 자.
자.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짠. 짠.
입에.
아이, 말 예쁘게 해. 입에 있어요.
입에 있어.
요.
입에
아, 귀여워.
야. 얘는 아예 생으로 왔더라고요.
오, 맞아요.
냉동인지.
생으로 시켰어요.
음.
그냥
아. 여기 끝 찍고 있을게요.
어, 됐어요.
아, 됐어.
네. 요거는 나중에 익고.
마지막 곡이야?
응?
네.
응.
와, 너무 맛있겠다.
어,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먹을까요?
이거 뭐 양한 의식을 치러야 되네. 아, 짠.
요즘 예전에 이런 거 많이 하던데.
보내라? 아, 술도 짠.
안 돼. 셋이서.
유후.
맨날, 맨날 진부하게 삼겹살만 먹었는데.
그러니까요.
괜찮이.
양갈비라니요.
음, 맛있는데요?
음.
네.
음.
그니까 진짜 잘 나오네.
오.
안쪽 선까지.
야, 박타미.
여기세요?
네. 지금, 지금 몇 분이에요?
아니 뭐 등장부터 네?
지금 몇 분이에요?
아, 혼자예요. 혼자예요.
어?
혼자면 혼자. 어 뭐야?
어, 현우야! 지금 갖고 가면 안 돼. 아! <laughs> 진짜. 아, 어?
나 이거 가자.
야, 이거 집어 던지면 어떡해?
먹을 거야.
현우야, 이거 건들면 안 돼.
어.
이게 집이야.
뽀뽀지.
아빠가 집 만들어 볼게. 어, 현우야, 그거 건들면 안 돼. 아, 현우야.
나 이거 가져가야지.
현우야! 안 돼! 아,
여기 있다. 아빠 줄까? 아빠 어? 하나는 너무 커서 못 들어가는데.
자.
아빠 나 신발 벗겨야 돼. 아빠 여기 너무 좁아.
평화로운 주저예요.
나 나갈 거야.
아, 딱 맞네. 자, 인사하세요, 여러분.
일로와, 현우야. 아빠 팔베개.
으.